바다를 바라보며 황토길을 맨발로 걷는 이색 산책로가 인천 남동구 논현동 해오름공원에 조성됐다. 남동구는 이곳에 소래 수변 맨발 걷기 산책로를 완공하고 이십오일부터 주민들에게 정식 개방했다. 산책로는 총 백오십 미터 길이로 국내 최고급 황토 마사토가 사용됐다. 걷기 편안함은 물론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황토볼 체험장과 세족장, 햇볕을 피할 수 있는 그늘 쉼터까지 갖췄다. 주변에는 노후 운동기구 네 곳과 파고라 한 개소도 새롭게 교체됐다. 총 사업비 이억 원을 들여 조성된 황토길은 소래포구를 찾는 외부 관광객에게도 반가운 명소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지난 이십사일 열린 준공기념 행사에는 논현 일동과 이동, 논현고잔동 주민 백여 명이 참여해 맨발 걷기 체험 후 세족장에서 발을 씻으며 체험을 마무리했다. 박종효 남동구청장은 맨발 걷기 산책로가 자연과의 소통을 통해 구민의 건강 증진에 기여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다. 아울러 소래포구를 이용하는 관광객과 기존 해오름공원 이용객 등 시민들의 흥미를 끄는 명소가 되길 바란다고 덧붙였다.